들어왔나? 들어왔네. 오케이, 오케이. 오케이, 지금 자들아. 자, 싱싱한 라이브를 전하려고 그냥 카메라 딴 거로 바꿔왔다. 장난 아니다. 자, 야, 똑바로 가자. 우리 집 앞인데, 우리 집 앞에, 이 방송대학교인데, 방송대학교 지금 주차장 물로 완전 난리 났고, 이거 지금 장난 아니다, 지금. 야들, 한번 봐봐라. 지금, 이거 뭐고, 이거 보이지? 물 넘친 거, 온 바닥이. 지금, 야들아, 지금, 아, 우산 쓰자. 잠깐만. 지금, 야들아. 이게 지금 봐라. 집이 물이 넘치고 큰일 났다, 야들아. 형 집에 들어가. 집이 안전해. 와, 집이 안전한 건 알지. 근데 지금 한번 봐봐라. 이걸 내가 생생한 모습을 보여주려고 내가, 이거 안 나왔나? 지금 절로 안 봐. 절로 안 가보자. 절로 안 가볼게. 내 목소리 들리나? 형 목소리 들려? 와. 우와, 물살이 못 이기겠는데, 내가. 으이씨, 가면 안 되겠다. 와, 내 떠내려, 형 떠내려간다. 형 떠내려간다, 이봐라. 형 떠내려간다, 내 떠내려간다. 내 떠내려간다, 떠내려간다. 내 떠내려간다, 떠내려간다. 형 떠내려간다, 위험하다. 우와, 내 떠내려갈란다. 큰일 났다. 물살 너무 세다. 떠내려간다, 내 떠내려간다. 와. 큰일 났다, 뚱이나. 뚱이나 지금 장난 아니다, 지금. 형이 지금 집 앞에 물이 잠겨갖고. 큰일 났다. 나는 이제 끝장이다. 끝장이다, 나는. 예약은 무슨 예약이고, 지금 집이 물이 잠겨갖고 지금 사람들이 난리 났구만, 지금. 아, 근데, 야들아. 아유, 살리도. 아유, 살리도. 야, 좀 살리도. 차 온다. 큰일 났다. 갈 데도 없는데. 차가 오고 있다. 차가 내 찡가지길란다. 어휴, 씨. 차가 내 찡가지길란다. 차가 내 찡가지길, 저 차가 내 찡가지길라더라. 저 봐라, 차. 와. 야, 봐라. 야, 앞에 물 안 봐라. 물살 안 봐라, 물살. 이거 물살 안 봐라, 이거 물살. 아니, 이거 물살을 안 봐라니까, 이거. 우와, 이 물살 봐라. 이거 가면 안 된다, 이거. 이거 가면 큰일 난다, 이거. 우와, 도로 다 잠겼다, 다 잠겼어. 어디에, 마산, 마산. 지금 마산입니다, 마산. 도로 다 잠겼어, 물에. 가만히 큰일 났다네. 이거 웃잖아. 떠내려가겠다, 이거. 이거를. 떠내려간다, 떠내려간다.
큰일 났습니다, 지금. 큰일 났다, 큰일 났다, 큰일 났다. 이거 큰일 났다, 큰일 났다. 떠내려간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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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떠내려간다. 저 당시에 바닷가 물이 꽉 차면 이제 우리 집으로 물이 넘어온다, 이 말이지. 자, 좀 더 들어가 볼까? 아, 예약이나 자꾸 하라, 너. 형 죽을 수도 있어. 와, 참 보자. 이명 지금 전화 좀 하지 말고 지금 사람 떠내려가려고 막. 이 물살이 지금 앞에 보지, 이거. 이거 엄청 세더라고, 물살이. 나 들어가 보니까. 우와. 비가 안 온다, 이제. 비 안 온다. 조금 더 많은 데로 가보자. 물 좀 많은데. 내가 물 조금 많은 데 가볼게. 좀 없네. 이거 지금 물이 잠겨갖고. 저는 지금 물이 다 잠겨가 큰일 났다. 이봐, 물 넘은 거야, 물. 이 인도다, 인도. 인도다, 인도가 이렇게, 인도가. 야, 인도가. 와, 뭔 자꾸 예약이고 지금 사람이 죽어가고 있는데. 자, 조금 좀 사람들 많은 데 가보자. 사람들이 어찌 죽어가는지 한번 보고 있자. 로사 예약. 정신 차려 이벤트 하자고. 형님, 이거 SBS 제보해야 된다, 진짜. 차 봐라, 차 봐라, 지금 이거. 지금 이마 잠겼다, 이마 잠겼어. 이마 잠기고, 이 차가 문제가 아니고, 이 옆에 차는 완전 더 많이 잠겼다. 이 차 어쩌냐? 저 차, 이 차 어쩌냐, 이 차. 이 차 어쩌냐? 이 차 큰일 났는데. 이 차는 완전 폭 잠겼는데. 이 차는 폭 잠겼어. 이 차 지금 폭 잠겼는데 어쩌냐? 벤츠인데. 이 차 벤츠인데 어쩌냐? 아, 차 넘버 나오면 안 된다. 아, 차 넘버 알아서 다 가려짓네. 차 넘버가 다 알아서 가려짓다. 와, 지금 장난 아니다. 와, 큰일 났다, 이거. 이제 저 물, 저 발 앞에가 바닷가거든. 저 바닷가 물이 우리 집으로 넘어오면 끝장이라. 아, 저 차. 큰일 났다. 예, 마산, 마산. 마산이고. 지금 큰일 났다, 큰일 났어. 형, 이제 집에 들어갈란다. LTE 요금 다 쓰겠다. 자, 이제 이거 하고 집에 갑니다. 엉망진창이다. 예, 마산, 마산. 아니, 저 아저씨, 오줌 산다, 저 아저씨, 저서. 구석에서 오줌 싸고 있다, 저 아저씨. 저 아저씨 보이나? 이거 보이나? 저 저서 오줌 싸고 있어. 사람 보이나? 사람 보이나? 오줌 싸고 있다, 저서. 아, 절로 안 갈란다. 오줌 싸고 있어, 여기 구석에서. 아, 참네. 방송하고 있는데. 가네. 가는 사람, 저 사람 보이지, 가는 거. 저 사람 저 구석에서 오줌 싸고 가는 거라, 지금. 아, 저 양반, 저서 오줌 싸고 네, 참. 저 사람 저서 오줌 싸고 가더라니까. 아, 네, 참.
저 뭐 ROMAX 오줌, 이 지금 오줌을. 와, 이거 봐라. 형은 저기가 더 가야겠다. 지금 LT 요금 다 됐겠다. 이 차 완 잠겼다. 이 차 잠겼어. 아, 올라간다. 올라가갖고 방송 켜갖고 예약 잠깐 친선전 하자. 친선전 하자. 이거 다 잠겼다. 어쩌냐 이거. 이 차 다 잠기고 끝장 나빴어. 이 차는. 자, 이 차도 다 잠기고 끝장 나빴어요. 자, 워터파크다. 워터파크 진짜 동네가. 자, 앉아다. 와.